안녕하세요. 친절한 광자씨 참사랑 정원입니다. 오늘은 날씨가 이렇게 하늘도 굉장히 푸르고 맑고 좋습니다. 화창한 날씨인데요. 오늘은 저희 정원의 모습인데요. 맨 밑에 거기 물이 내려가는 골이 있는데요. 거기에 미나리가 처음에는 조금 있었는데 번져서 자생을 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그걸 낫으로 잘라서 닭을 좀 갖다 주려고 합니다. 닭이 병아리를 품고 있어요. 한 5일, 6일 됐나요? 그러는데 병아리를 계속 품고 있는데 앞에다가 미나리를 좀 잘라주려고 좀 가는 길입니다. 근데 주목나무 정원 밑에 쪽이라 가면서 제가 이렇게 촬영을 해보고 있는데요. 여기에는 이렇게 자생으로 번져서 자란 덧나물도 이렇게 굉장히 많고요. 이렇게 이게 다 미나리입니다. 미나리가 이렇게 쭉 위에서부터 쭉 이렇게 번졌습니다. 그죠? 풍성하죠? 이게 미나리입니다. 이게 미나리가 조금 있으면 이렇게 나누면 꽃이 피더라고요. 또 하얀 꽃이. 미나리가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. 그죠? 미나리가요 너무 아주 좋아요. 이렇게 자르다가 알을 품고 있는 제 닭을 좀 가져다 주려고 합니다. 조금 이따 닭장에 가서 또 촬영을 하겠습니다. 너무 싱그럽죠? 아우, 미나리 좀 보세요. 너무 싱그러워요. 닭이 아주 굉장히 잘 먹습니다. 이렇게 미나리 잘 먹고 있습니다. 닭집이 왔는데요. 미나리도 잘 먹고 밥도 잘 먹고 아주 그냥 아주 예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암닭이 4개고 장닭이 1마리인데요. 이 중 4마리의 암닭 중에서 이렇게 유일하게 1마리가 이렇게 알을 품고 있습니다.
이렇게 알을 품고 있는 닭이 따로 있다 그래서 그런 줄 알았는데 어떻게 신기하게 네 마리 중에서 한 마리가 이렇게 이제 병아리를 깔려고 이렇게 알을 품고 있는지 너무 신기합니다. 여기서 좀 떨어진 저 우쪽에 있는 먼저 귀농하신 나이 드신 분 언니가 계시는데요. 그 언니네는 병아리를 벌써 깠답니다. 그래서 15일 후에 저보고 병아리 구경하러 오라 그래서 네 알았습니다 그랬는데 그 뒤로 우리 닭이 이렇게 알을 품고 있어서 저도 기대가 됩니다. 알이 몇 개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 뒤로 계속 이렇게 품고 있어서요. 확인을 안 해봤는데요. 그대로 놔놓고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에다가 이렇게 모이도 주고 미나리도 이렇게 잘라줬습니다. 이렇게 물도 갖다 주고 이렇게 주니까 나머지 저 밑에 있는 아이들이 건들질 않네요. 알 품고 있는 닭 먹으라고 그런지 같은 동료애가 굉장히 강한 것 같습니다. 너무 예뻐요. 와서 막 먹을 줄 알았더니 안 건들고 저 밑에서 자기네들은 놀고 이 아이만 여기에서 이렇게 여기 안에 방에서 이렇게 혼자 이렇게 있게 하고 자기네들은 나머지 아이들은 저 밑에서 그냥 놀고 있어요. 밤에 잘 때만 이리 들어와서 자고요. 이렇게 알도 이렇게 나눴고요. 이렇게 알도 두 개 나눴습니다. 그죠? 어미야, 이 밥 좀 먹고 품고 있어. 이 밥 먹어. 알았지? 이 밥 먹고 품고 있어. 또 보자. 너무 예뻐요. 오늘은 꽃게네 닭집 와서 알을 품고 있는 우리 예쁜 닭을 담아봤습니다. 모이랑 잘 먹고 병아리 잘 태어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또 병아리가 부화해서 나오면은 그때 또 영상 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